오늘의 현장입니다. 태안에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만리포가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사실 제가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 만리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오늘의 대문은 보리수 이형 대문입니다. 밤색 한마톤이고요. 저희가 지난번에 화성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대문과 동일한 겁니다. 그때는 검정색이었고요. 이번에는 밤색 한마톤으로 아주 고급, 고급스러운 대문입니다. 총 길이는 대문하고 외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외문이 들어, 왼쪽에 외문이 들어서고 이쪽에 대문이 들어서고요. 총 육천이백입니다. 문주 포함해 육천이백이고요. 크기와 높이가 아주 커다란 대문입니다. 설치해 놓으면 굉장히 이쁠 거예요. 수공을 다 하고 기둥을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 기둥을 세워주려고 합니다. 대문을 세워줬습니다. 대문 플러스 외문으로 들어갔고요. 제 마지막 기둥 또 잘 들어왔습니다. 빗장고리 기둥이고요. 쫙 맞죠? 간격도 일정하게 잘 유지되었고요. 턴버클 고리도 양쪽으로 잘 나왔습니다. 저쪽 턴버클 고리가 반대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조심히 잘 설치를 해줘야 합니다. 시공이 완성이 됐습니다. 잘 달렸고요. 색상은 밤색 한마톤이고 높이는 천오백, 디자인은 보리수 이형 디자인이에요. 위에 주문이 달려있고 중간에 미네랄 데크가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폭은 육천이백이고요. 대문은 접이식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밑에 공고리 타설이 들어가야 돼서 그 높이까지 계산해서 올려놨습니다. 이 벽까지 딱 맞게 붙여놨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 현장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현장입니다. 여기는 도고고요. 도고에 대문을 달러왔어요. 오늘 대문은 베이직 B형 대문이고 높이 천오백, 폭은 칠천구백입니다. 실 띄우고 마킹을 한 다음에 대문은 쭉 가다 보면은 여기가 경사가 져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경사가 졌죠? 저쪽은 현장에서 측량기를 이용해서 단차를 잡아줄 계획입니다. 높이는 천오백이고 베이직 B형 검정무채입니다. 외문 플러스 대문으로 접이식 대문으로 들어갔고요. 여기 현장은 전부 앙카예요. 앙카를 지금 아스콘을 다 제거하고 그 밑에 공그리에다가 앙카를 심은 다음에 또 미장 처리를 또 해줬습니다. 미장 처리 이렇게 튼튼하게 해줘야 완벽하게 튼튼하게 설치가 됩니다.